강원도를 관통하는 동해안 신가평 송전선로 건설 계획을 즉각 백지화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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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의 주장을 담아서 죽음의 동해안 신가평 초고압 송전선로 반대 현수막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현수막을 찍어주십시오. 현수막에서 본 것 같이 우리의 결심과 우리의 분노는 이런 정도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투쟁은 멈추지 않을 것이고 우리의 투쟁들은 주민의 생존권과 우리의 강원도의 국토를
여기서 생산되는 전기를 여러분이 살고 계시는, 우리가 살고 있는 백두대간을 넘어서 수도권으로 보내는 송전탑을 건설한다는 얘기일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한전의 비도덕적이고 폭력적인 행정일 뿐 아니라 최문순 도지사의 그리고 문재인 정권의 책임입니다. 문재인 정권은 탈핵과 탈석탄을 선언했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삼척시 반경 오십 킬로미터 내에는 핵발전소 여덟 기가 가동 중이며 석탄화력 네 기가 건설 중에 있고 동해, 삼척, 호산에 남부발전 석탄화력이 가동 중에 있습니다.